안녕하십니까. 나사렛대학교 재직 중인 신미경 교수입니다. 제가 강의 드릴 내용은 입원 환자용 보완대체 의사소통 도구 사용법을 강의 드릴 것입니다. 본 강의를 통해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환자가 병원에 입원하였을 때 소통 장애로 인해서 초래되는 심리적인 불안이 감소되고 의료진의 소통 장애로 인해 오진 등의 부정적인 결과들이 감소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 사용되는 AAC라는 약어는 Augmentative Alternative Communication의 약어로 보완대체 의사소통을 의미합니다. 본 강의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입원 환자용 AAC 도구 개발 배경 및 의의, 병원에서 AAC 도구의 역할, 입원 환자용 AAC 도구 구성, 입원 환자용 AAC 도구 사용 방법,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환자와 의사소통 시도 시 AAC 제공자의 주의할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원 환자용 AAC 도구 개발 배경 의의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질병, 사고, 노화, 발달 지연 등의 이유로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환자들이 병원에 입원하였을 때 소통이 안 되어 진료 지연, 안전 위협, 심리적 불안을 겪는 등의 부정적 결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병원 임상 현장에서 의사소통 장애가 있는 환자와 의료진, 보호자 간의 의사소통 문제는 다빈도 발생하여 왔으나 적극적인 해결 시도는 미흡한 실정이었습니다. 이에 입원 환자용 보완대체 의사소통 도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AAC 도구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AC 도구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가능해집니다. 이로 인해 오진율이 감소되고 치료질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울러 환자의 요구와 의사가 표현이 잘 됨으로써 환자의 심리적 안정 도모가 되어 환자들이 의료진에게 치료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게 됩니다. 의료진이 환자의 명확한 상태 파악 또한 용이하게 됨으로써 응급상황의 신속한 대처와 환자의 생명 안전 보호가 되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AAC 도구는 병원 환경에서 환자의 권리와 안전을 보장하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실현하는 데 매우 필요한 수단이 되겠습니다. 입원 환자용 AAC 도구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입원 환자용 AAC 도구는 언어판 어휘 보드로 제작되어 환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어휘들을 주요 주제 5개, 하위 주제 30개, 그리고 220여 개의 어휘로 구성되었습니다. 환자의 치료 환경은 다양한 의료기기와 태블릿 등이 사용되는 좁은 공간이므로 보완대체 의사소통 보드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보관이 편리한 AAC 보드가 요구되어 그렇게 제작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자주 사용되는 그림 상징들을 스티커 형태로 구성하고 스프링북 형식의 AAC 보드로 제작하여 침상 옆이나 도구 사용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비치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아울러 질환별로 주로 사용되는 어휘가 다를 수 있습니다. 환자의 빠른 어휘 선택을 돕기 위해 질환별 다빈도 사용 어휘 중심으로 보드를 개별화하여 구성할 수 있도록 어휘 상징들을 스티커로 제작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보드의 제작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은 입원 환자의 AAC 도구 구성 내용 중에서 환자들이 자주 표현하는 소통 언어 중심 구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원 환자들이 요구하는 주제들인 통증 호소, 흡인 요청, 호흡곤란 등의 내용을 바탕으로 필요해요, 궁금해요, 도와주세요, 불편해요, 통증이 있어요 등의 주요 요청 주제 중심 언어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환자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주제들은 간호사, 환자들에게 사전 조사하여 어휘들을 뽑아봤을 때 이렇게 5개 주제 하에 하위로 분류할 수 있는 결론을 내서 환자들의 어떤 요구를 신속하게 찾아낼 수 있기 위해서 5개 주요 주제를 언어판으로 제시함으로써 보완대체 의사소통 도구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사용성 개선을 위한 선택적 어휘 구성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환자의 상태나 질환 특성에 따라 자주 사용하는 어휘만을 선별하여 짧은 시간에 많은 어휘들을 환자가 선택해야 하는 부담을 덜어 환자의 요구를 보다 신속하게 파악하고 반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휘 탐색의 편의성 강화를 위해서 어휘 그림에 폴더 모양 배경이 있는 경우 해당 어휘에 하위 주제 언어판이 있음을 나타내었습니다. 따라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환자가 5개 요청 중에서 필요해요를 집었을 때 필요해의 하위 언어들을 약, 음식, 물건 등의 어휘들을 또 보여드립니다. 그 중에서 환자가 약을 선택했을 때 약이 폴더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위 어휘들이 있음을 인지를 하고 사용자가 약의 하위 언어판을 또 제시함으로써 환자가 가래약, 기침약 등등의 하위 어휘들을 또 쉽게 선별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주요 주제별로 하위 언어판의 색상과 인덱스 라벨로 표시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어휘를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또 하였습니다. 다음은 입원 환자용 AAC 도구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환자에게 주요 주제 어휘 상징 보드를 제시합니다. 다음은 환자가 시선, 레이저, 손가락 등으로 특정 상징을 지시하면 해당 주제의 어휘 상징을 확인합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환자는 궁금해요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선택된 주요 주제에 해당하는 하위 주제 상징 보드를 제시합니다. 궁금해요의 판에 하위 어휘들을 이렇게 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시된 하위 주제 상징 보드에서 환자가 지시한 어휘 그림을 파악하고 환자의 요구를 설명을 하거나 필요한 경우 추가 질문을 진행하여 환자의 요구를 충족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입원 환자용 AAC 도구 사용 시 환자와 AAC 보드 간의 적정 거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환자의 가슴 위치에 AAC 보드를 놓고 사용하는 방식이 가장 적절합니다. 이 거리는 환자가 시각적으로 내용을 확인하기 쉽고 손으로 가리키거나 이마에 정착된 레이저 포인터를 활용하여 지적하기 효율적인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용 거리는 환자 상황에 맞추어 환자의 편안함과 사용성을 모두 고려한 거리로 조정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환자의 요구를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질문을 단계적으로 좁혀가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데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요 주제 질문, 예를 들어서 불편한 것이 있으신가요? 를 던진 후 하위 주제 어휘, 예를 들어서 침대가 불편한가요? 환기가 필요한가요? 등을 제시하여 환자가 끄덕임, 눈짓, 시선 고정 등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합니다. 언어판에 하위 주제 항목이 많을 경우 AAC 도구 사용자는 사전에 내용을 충분히 숙지한 뒤 환자가 요구를 짐작하여 언어판에 하위 주제 항목이 많을 경우 AAC 도구 사용자는 사전에 내용을 충분히 숙지한 뒤 환자의 요구를 짐작하여 환자에게 필요한 주제나 어휘를 제시하여 주어 환자가 쉽게 신속하게 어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환자의 요구를 짐작할 수 있기 위해서는 환자와 소통하는 의료진이나 보호자가 환자의 상태, 질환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충분히 파악하고 소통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환자의 요구 확인에 시간이 오래 지체되는 경우 환자나 의료진 모두 의사소통을 포기하거나 감정적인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에 간결하고 효율적인 소통 방법 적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환자가 말로 소통이 가능하지 않을 경우에 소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환자와 소통하는 방법을 사전에 약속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에 대한 반응을 고개 끄덕임, 눈 깜빡임, 손가락 한 개 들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아니오는 고개 젓기, 찡그리기, 손가락 두 개 들기 등으로 사전에 약속을 하여 상징을 환자가 쉽게 선택할 수 있게 돕습니다. 다른 방법은 스캐닝하는 방법입니다. 환자에게 보드판에 행 단위로 상징을 가르쳐주고 원하는 메시지가 이 행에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여 선택하도록 합니다. 만약에 그 행에 없다고 하면 두 번째 행으로 이어지면 되겠습니다. 환자가 선택한 행에 예라고 신호를 했을 때 그 행에 구체적인 메시지를 하나씩 가리키며 확인하게 됩니다. 그 행에 적혀있는 흡인, 호흡곤란 등을 하나하나 읽어주면서 환자에게 예, 아니요 반응을 유도하면서 상징을 선택하게 도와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입원 환자용 보완대체 도구 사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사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보완대체 의사소통 사용법으로 환자가 의사소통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완대체 의사소통 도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제공자의 마음에 대해서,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답답한 마음, 불안한 마음을 헤아려주는 자세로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환자에게 충분한 시간을 제공하고 잘 경청하는 태도로 소통하는 자세가 요구됩니다. 또한 환자의 비언어적 표현, 고개 끄덕임이나 손짓 등에 아주 예민하게 주의 깊게 관찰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환자가 사용하는 의사소통 도구가 지금 제시하는 입원 환자용 환자 도구일 수도 있고 기존의 다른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에 맞춰서 사용하는 보완대체 의사소통 도구법을 사용자가 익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환자를 절대 어린아이처럼 다루지 않고 명확하고 단순한 언어 사용이 필요하겠습니다. 아울러 한 번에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면 환자가 대답하기 어려우니 한 번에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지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복잡한 단어나 추상적인 표현은 피하시고 질문은 되도록 예, 아니오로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환자에게 직접 설명하고 의견을 묻고 환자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진료를 시행한다면 환자가 좋은 결과로 퇴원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입원 환자용 보완대체 도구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